채연이 신났어?
네.
왜 신났어?
브런치 카페 가서
해상 케이블카 저번에도 못탔는데 이번에 또 못타네. 먹자.
뭐야, 브런치. 어? 아, 이거 파이프 오르간이 있나 봐.
파이프 오르간이래. 근데 토요일에만 안 돼. 가자. 올라가자. 올라가자.
잠시만.
응. 가자. 오. View가 별로 갑자기 멋있는 view잖아. 오. 바다가 보인다. 한번 쑥 아이스크림 먹어보고 싶지 않아?
지금 쑥 조청도 안 먹으면서 이게 쑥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하는 채연아? 귀요미.
욕하는 거.
그래?
여기 앉으려면 아이스크림 먹어야 된대. 그냥은 앉을 수 없대.
그렇대?
어. 아까 물어봤어.
진짜로?
아니? 나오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. 뭐 하다고?
좀 무서운데.
무섭다고? 하지마. 노란색 바지 아저씨야. 꿈이 아니네.
제가 떨어져 예상했던 것보다 더 아플지도 모르지만. 오빠 여긴데 어디가?
알아.
잘 가. 기차 타고 와.
키도 없으면서.
나도 기차 타고 갈 거야. 키도 없을 뿐더러 운전도 못해. 키가 있어도 서울까지 못 갈 것 같아. 갈 수 있을까? 너 아직도 여기 있었구나. 아까 비 와서 밑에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은 비 안 와가지고. 미안해. 미안해. 도망갔어, 내가 가까이 가서. 하. 안녕. 안녕. 날 봤다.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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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여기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.
ET 뭐 핸드폰으로 음악 실행 후 감상하세요.
와, 너무 좋아. 우와. 노래도 나와.
튼 거잖아.
그러니까. 너무 신난다.
안녕. 아니 밖에 반대편이랑 안녕하라고. 아무도 없네. <laughs>
갑자기 더워. 문 닫아서 더운가 보다.
흥미를 잃었다.
여름엔 엄청 덥겠다.
케이블카에 대한 흥미를 잃은 김채리.
점심 뭐 먹을지 빨리 생각해.
따다다단 따단.
점심을 뭐 먹는 게 더 좋은? 비 많이 와.
조심.
우와. 바다김밥?
응.
오.
맛있다.